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은혜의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7월 둘째 주부터요. 우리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어떤 은혜가 임하고 어떻게 쓰임 받는가 한번 쭉 생각해 봤어요. 오늘 한번 마침표를 찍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포인트가 있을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가 되고요. 어떤 의미로 쓰임 받을 수 있게 되고요. 우리를 발휘할 수 있는 어떤 삶으로 세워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우리 성찬식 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의 몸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의 몸과 우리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삶이다. 아나우, 온유함, 이거 한번 의미 생각해 봤죠. 예수님과 한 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작은 몸짓 하나로도 우리가 그 느낌을 다 알 수 있어요. 아, 예수님이 어떤 생각하고 계시는지, 또 뭘 바라시는지 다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포도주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의 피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생명이 우리의 몸속에 흐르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톨릭은요, 이것을 진짜로 믿어요. 떡에 참여하면서 이것은 예수님의 진짜 몸이다, 살이다 믿어요. 그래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님 이건 피다 믿어요. 그래갖고 포도주가 한 방울 똑 떨어지잖아요. 그럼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 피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냥 함부로 걸레 가지고 갖고 쑥 닦지 않아요. 예수님의 피예요. 그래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요, 이걸 다 잃어버렸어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이건 내 피다. 이건 내 살이다. 직접 말씀하시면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을 행해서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요, 목욕물 버리려다가 목욕물 버리려다가 거기에 아이까지 갖다 버려버렸어요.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한 것인데 우리가 이걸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 예수님과 한 몸 되는 것이다. 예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 예수님의 그 생명의 능력이 우리 속에 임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이다. 두 번째 주에는 여호수아와 갈렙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 대표적인 두 사람이에요. 모세는 자기의 그 다음 후계자를요, 자기 아들로 삼지 않았어요. 정말 모세의 위대함이고 대단한 것이죠. 그 당시에는 다 자기 아들이에요. 누가 자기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지 않고 지도자의 자리를 물려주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모세는요, 자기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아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원하는 나의 다음 후계자가 누구인지를 찾아요. 근데 하나님이 누구에게 기름 부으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여호수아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세요. 깜짝 놀랐어요. 왜 여호수아예요? 왜 여호수아예요? 갈렙도 있는데요. 아론의 아들들도 있는데요. 왜 여호수아예요? 뭐 그 뒷배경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요. 여호수아는 정통 유대인도 아니었어요. 네. 근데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되물었어요. 왜 여호수아예요? 그랬더니 하나님 이런 말씀하세요. 하나님, 내 영이 머무는 자이다. 영이 머무는 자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는 이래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사람은 그릇이 돼야 된다. 그릇. 형식. 이 형식이 먼저 만들어져야, 어떤 그릇이 거기에 세워져야 거기에 뭔가가 담기는 거예요. 그릇이 안 되면요, 담을 수가 없어요. 늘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는 사람인 거예요. 모세는 자기 진으로 돌아갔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렀어요. 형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형식. 모든 땅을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요, 사람들은 다 성읍에 자기의 어떤 거주지를 마련했는데요, 여호수아는 어디에다가 자기 살집을 지었냐 하면요, 실로 바로 옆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기에다 자기 살집을 지었어요. 위험에 고스란히 노출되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 옆에 그릇이 된 거예요. 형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먼저 형식이 돼야, 그릇이 돼야 거기 안에 뭔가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배에 와야 되는 거예요. 형식인 거예요. 어떤 예배를 드리는가는 그 다음 문제야. 예배의 자리에 안 오면 아예 기대할 것도 없는 거예요. 형식이 먼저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그 시간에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뭔가를 좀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은혜 있는 기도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건 그 다음 문제야. 기도의 자리에 오지도 않는데 어떤 기도의 어떤 은혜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새벽 예배 마치고 가시는 분들에게 그렇게 제가 제안을 드렸어요. 그냥 기도 시작하지 말고 시간을 정하고 기도해라. 한 20분, 25분 정도 새벽 기도해요. 25분, 55분에 마치면 아, 나는 25분까지 기도하고 가겠다. 시간 정하고 기도하시라고. 그냥 기도하잖아요. 10분도 못 앉아 있어요. 빨리 출근해야 되는데. 애들 가서 빨리 깨워야 되는데. 그래서요, 좀 있으셔서 금방 일어나요. 심야 기도에 와갖고 기도하시면서 요즘은 이제 뭐 같이 기도하니까 같이 앉아서 기도하지만은 시간 정해야 되는 거예요. 1시간 기도하겠다. 그러면요, 그 1시간 동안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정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 그냥 앉아서 기도하면 5분도 3분도 못 앉아 있어요. 그래서 형식이 필요해요. 그릇이 필요해요. 뭔가 그릇을 만들어놔야 그게 안에 담겨요. 이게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영성의 첫 번째 단계예요. 두 번째, 갈렙을 통해서는요, 그 그릇 안에다 뭘 담을 건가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갈렙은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을 꼭 붙잡은 사람이에요. 45년 전에 그가 청년이었을 때 정탐꾼이 돼가지고 그 가나안 땅을 정탐했는데요, 다 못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갈렙만 올라갈 수 있겠다고 보고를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모세의 입을 통해서 갈렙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발로 밟는 땅은 다 네 땅이다. 그래서 다른 지파는요, 다 제비 뽑아가지고 자기 땅을 얻었는데 갈렙만요, 딱 찍었어요. 저 땅 놔주세요. 선택했어요. 그러니까요, 갈렙에게 주어진 권한이에요. 어떤 영성인가 하면요, 말씀이 딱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자기 말씀으로 딱 붙잡는 거예요. 헤브론, 거인들이 사는 땅. 여러분, 그 땅을 정복하지 않으면요, 전쟁이 안 끝나는 거예요. 위에 갈릴리와 뭐 모든 살만한 지역을 다 정복했어요. 정복하고 나니까 이제 뭐 이스라엘 백성들 자리 잡고 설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아직 전쟁이 끝났다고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약속의 땅의 중심인 헤브론이 정복되지 않았어요. 근데 갈렙이 가가지고 그 땅을 정복하죠. 전쟁을 끝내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완성시키는 사람이에요. 마침표를 딱 찍어요. 갈렙이 가가지고 헤브론을 딱 정복하고 나니까 전쟁이 그치니라. 성경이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침표 딱 찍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뭔가 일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이 가나안 정복이라는 대과업을 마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영성이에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딱 붙잡는. 요셉도 마찬가지죠. 꿈꾼 그 꿈을요, 하나님이 주신, 자기에게 주신 비전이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붙잡는 거예요. 종으로 팔려도 감옥으로 갇혀도 요셉의 영성은요, 꼭 그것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거 나한테 이루어 주신다.
이게 요셉의 영성인 거예요. 다윗은요, 소년 시절에 기름 부음 받았어요. 그런데요, 기름 부음 받고 왕이 된 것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 환난과 고난이 이어졌어요. 그런데 딱 붙잡은 거예요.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이다. 안 놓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영성인 거예요. 이 여호수아가 그릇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줬다면요, 갈렙은 우리에게 거기에 뭘 담아야 되는지를 알려준 거예요. 지지난주에 생각해 본 것은요, 이 영성은 낭만이다. 낭만이다. 조급하지 않은 거예요. 왜 조급해요? 내 생각대로 뭔가가 빨리 안 되는 거야. 지지부진해. 하지만 조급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영성이에요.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왜 염려해요? 안 될 것 같아. 불가능하게 보여. 이거 고난이 고스란히 내가 안고 가야 될 고난이야. 어려움이야. 걱정하고 염려하는 거예요. 영성은요, 낭만이에요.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조급하지 않는 거예요. 왜 조급해하지 않고 왜 걱정 안 해요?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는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니까. 하나님이 나를 든든하게 붙잡아 주실 거니까. 내가 여기에서 성공하게 해주실 거니까. 내게 여유가 있는 거예요. 낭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은 낭만을 가지고 이 세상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영성을 우리는 어떻게 완성시키고 가져가야 되는가? 오늘 바울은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바울은 상당히 이성적인 사람이죠. 철학적인 이 지식에 아주 능했어요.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아테네에서요, 스토아 철학자들, 에피쿠로스 철학자들과 논쟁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이 철학자들이요, 이 바울을 못 이겨 먹어요. 바울이 훨씬 더 뛰어났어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이 냉철한 이 분석력 있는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이 철학적 지식에도 능했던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문화에서요, 율법을 배웠어요. 율법에도 아주 능한 사람이에요. 이성적인 사람이죠. 신비적인 것 이런 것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지식으로 이렇게 봤더니 그리스도인들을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신비스러운 체험을 하게 되죠. 한 줄기 빛이 바울을 둘러 비추었어요. 여러분, 얼마나 밝은 빛이 비추어서 중동의 그 한낮에 바울이 빛으로 둘러싸였다고 표현될까요? 여러분, 대낮에 후레쉬불을 비춰보셨어요? 후레쉬불 비춰도요, 낮에는 불이 켜졌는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요, 태양빛이 더 밝기 때문에요. 얼마나 밝은 빛이 비추었을까요? 중동의 그 뜨거운 태양 아래 빛이 둘러 비치는데요, 그 빛보다도 훨씬 더 밝은 빛이 바울을 둘러 비추는 거예요.
거기에서 음성이 있는 거예요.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음성을 누구만 들어요? 바울만 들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뭔 천둥소리 같은 뭔 소리가 나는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요, 큰 뭔 울리는 소리가 났다고 이야기하지 무슨 음성인지를 몰라요. 그런데 바울은 명확하게 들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분명하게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고 일어서는데 눈이 가리워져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신비스러운 어떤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요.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신비스러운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체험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 체험이 있어요? 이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 목사님은요, 이 체험을 이렇게 비유해요. 비행기가 이 활주로를 쭉 가다가 속도가 더 나면 어떻게 돼요? 딱 떠오르죠. 딱 떠오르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과 똑같은 것이다. 이렇게 비유했어요. 제가 거기 좀 더 붙였어요. 여러분, 딱 떠오를 때 느낌이 어때요? 비행기 타보신 분들. 이상한 느낌이 마음속에 확 오죠. 그렇죠? 신비스러운, 뭔가가 붕 뜬 것 같은, 뭐 덜컹덜컹덜컹 이렇게 가던 어떤 길에서요, 뭔가가 고요해지는, 뭔가가 어떤 차원이 다른 세계 속으로 내가 딱 접어든 것 같은 그 느낌이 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요, 우리는 이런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체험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요, 땅바닥을 계속 가는 거예요. 땅바닥을 계속 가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를 가지고 땅바닥만 계속 가는 삶을 살면요, 이것만큼 고달픈 삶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가 얼마나 거추장스러워요. 비행기는 본래 만들어질 때 어떻게 만들어졌냐 하면요, 땅바닥을 굴러가는 용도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늘을 나는 용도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땅바닥을 굴러가는 것은요, 되게 곤욕스러운 일이에요. 잘 굴러가지도 못해요. 속도를 잘 내지도 못해요. 덜컹덜컹 쿠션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이 체험이 없으면요, 우리는 계속 땅바닥을 굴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행기를 주셨어요. 신앙이라는 비행기를 주셨어요. 그런데 못 날아오르는 거예요. 날아오르는 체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비행기를 계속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 신앙이 얼마나 거추장스러워요. 얼마나 성가셔요. 차라리 자전거만 또 못해요. 자전거는 간편하잖아요. 그렇죠? 가고 싶은데 휙 하니 얼마든지 빨리 빠른 속도로 갈 수 있잖아요. 비행기를 끌고 가야 돼요. 아유, 자전거만 또 못하죠. 끌고 가려면요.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유지 비용은요. 여러분, 여기 고급 항공유가 들어가요. 휘발유도 아니고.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그러니까요, 신앙이 날아오르지 못하는 신앙이 되면요, 성가시고 거추장스럽고요, 비용은 많이 들고요, 이런 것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요, 끌고 다니는데 이제 이력이 났어. 한 3년 끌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제법 끌고 다닐 만해요. 한 10년 끌고 다니다 보니까는요, 이제 끌고 다니는데 능숙해졌어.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녀도요, 이제 좀 제법 끌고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한 30년 비행기 끌고 다니다 보니까는요, 이제는 비행기를 끌고 다니는 줄 알아. 이게 나르는 것인지 몰라요. 그냥 끌고 다니면 되는 건 줄 알아요. 그냥 이렇게 끌고 다녀요. 여러분 혹시 비행기를 이렇게 끌고 다니고 계시진 않으세요? 한 30년 끌고 다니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끌고 다녀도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잘 끌고 다닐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비행기는 끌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비행기는 날아올라야 돼요. 날아오르는 이 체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 체험이 없으면요, 우리는 신앙이 곤욕스러운 것으로 전락해버려요. 귀찮고 성가시고 비용은 많이 들고 그래요. 이 체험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떻게 주어지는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면 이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전통적으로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체험은 어디서 주어지냐 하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셔요. 왜냐하면요, 다른 자리에서는, 물론 사도 바울은 오늘 여기에서 길 가는 도중에 만나긴 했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사막 같은 길을 그냥 혼자서 유유히 걸어가는 이런 일은 잘 없잖아요. 우리의 삶은 어때요? 온갖 시끄러운 주변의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일과 함께 하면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잖아요. 사도 바울은 혼자 갔다고요. 여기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 같이 갔지만 혼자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체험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려워요. 복잡해. 바빠. 분주해. 해야 될 일이 첩첩산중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기 힘들어요. 삶 속에서는요. 어디로 나와야 되냐 하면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돼요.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쉽게 만나는 거예요. 새벽 기도 시간 저는 좀 힘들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바빠. 길지가 않아. 곧 빨리 출근해야 돼. 수요일도 기도해요. 하지만 수요일도 좀 어려워. 왜냐하면요, 수요일은 기도에 초점이 맞추어지기보다는 말씀의 강해 쪽에 훨씬 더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요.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금요 심야 기도에 기도할 수 있어요.
일주일 일과가 다 끝났잖아요. 이제 한 주를 마감하는 시간이야. 토요일 날 출근 안 하시잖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요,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제가 뭐 중고등학교 다닐 때, 청년부 다닐 때, 그때는요, 뭐 밤새면서 기도했어요. 뭐 저뿐만 아니라 여러 뭐 권사님들, 우리 학생들 가운데서도 밤새면서 기도했어요. 10시 심야기도 시작하면요, 뭐 12시까지 심야기도해요. 그리고 나서는요, 개인 기도를 하는데 언제까지 개인 기도하냐 하면, 그때는 토요일 날 새벽 기도가 있었어요. 새벽 기도 목사님 오실 때까지 하는 거예요. 밤새 기도하는 거예요. 찬송하다가 기도하다가 졸리면 살짝 졸았다가 다시 누군가 기도를 시작하면 다시 기도했다가 밤새 철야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요. 성령의 임재를 체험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능력도 체험해요. 비전도 보고요. 환상도 봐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 이건 불가능해요. 여러분, 심야 기도해 오세요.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도 더 소중한 그 뭔가가 거기 있으면 거기 계셔요. 그거 해야죠. 더 중요하니까. 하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지 않은 일인 것 같다. 기도하러 오세요. 기도하러 오세요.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 비행기 끌고 다니지 않아도 돼요. 날아오를 수 있어요. 비행기를 끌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날아올라야 되는 거예요. 비상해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새로운 차원으로 우리를 이끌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에요. 하나님은 신앙이라는 비행기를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날아오르지 않고 계속 끌고 다니는 거예요. 심야기도해 오세요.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 주실 거예요. 하지만요, 우리는 만남 거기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돼요. 이제는요, 떠올랐다면 우리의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비행기에 태워서 날아오르게 하시는 것은요, 여러분, 딱 날아올랐을 때의 쾌감, 그것을 위해서 비행기를 주셨을까요? 아니요, 목적지 거기로 가는 거예요. 자동차를 타고서는 갈 수 없는 거기로 가는 거예요. 뛰어서 자전거를 타고 달려가서는 갈 수 없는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게 하려고 우리에게 비행기를 주시는 거예요. 미국으로 가는 거예요. 유럽으로 가는 거예요. 자전거 타고는 갈 수 없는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비행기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또 다른 삶의 목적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을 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요.
여러분, 동물적인 삶이에요, 이거는요. 동물적인 삶은요, 다 자기가 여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삶을 사는 거예요. 할아버지가요, 제 어릴 때 염소를 하나 주셨어요. 염소가 새끼를 낳았는데, 염소가 새끼가 얼마나 이쁘고 귀여운지요. 제가 그 염소 새끼랑 같이 이렇게 막 지내니까 할아버지가 저한테 야, 이건 네 거다. 네가 키워라. 갖고 목줄을 해갖고요, 그 강아지 끌고 다니듯이 염소 새끼를 끌고 다니면서 제가 한 마리를 키웠어요. 키웠는데요, 염소가요, 얼마나 먹이 활동을 잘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열심히 풀을 뜯어먹는지요. 뭐 쑥쑥 자라요. 여러분, 염소만큼 우리가 생존할 수 있어요? 생존에 열심일 수 있어요? 여러분, 염소가 훨씬 더 생존에 열심이에요. 치열해요. 열심히 살아요. 성실하게 살아요. 하지만 우리의 존귀함은요, 치열하게 열심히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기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자녀를 돌보는 것. 여러분, 동물도요, 자기 새끼를 얼마나 잘 돌보는지 아세요? 저희 사택으로 가는 길에 매일 만나는 고양이가 있어요. 매일 만나지는 않지만 거의 계속 만나요. 2, 3일에 한 번씩은 만나요. 고양이가요, 저를 알아봐요. 제가 가면요, 꼭 도망가지 않고 담 위에 딱 올라가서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매일 만나니까, 자주 만나니까 쳐다보고 도망가고 쳐다보고 도망가고. 그런데 어느 날은요, 저를 딱 만났는데 도망을 안 가는 거예요, 이제. 야, 드디어 나를 이제 제대로 알아봤구나. <laughs> 이제 좀 이제 나하고 친해졌구나 생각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뻐서 좀 더 가까이 다가갔는데 털을 바짝 탁 세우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공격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마음이 서운하더라고요, 이 녀석이. 그동안에 나랑 눈빛을 주고받으면서 라포가 좀 형성됐는데, 이제 나를 공격하겠다고 탁 틀을 세우면서 나를 탁 향해서 보는 거예요. 서운해가지고 이 녀석을, 너 왜 그러냐 봤더니 그 옆에 보니까 새끼가 있어. 두 마리 새끼를 한 거야. 보니까 날씬해졌어. <laughs> 두 마리 새끼를 보호하려고요, 저를 향해서 공격을 하려고 탁 틀을 세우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고양이도요, 자기 새끼를 보호해요. 새끼를 위해서 자기를 헌신하며 희생할 각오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동물적인 삶이에요. 여기에 우리의 존귀함이 있지 않아요. 여기에 우리의 사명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 거기에 아직도 매여 계세요? 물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우리 몫이긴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사명은 아니에요. 우두머리가 되는 건요, 경쟁하는 삶. 여러분, 그 동물의 왕국 이런 거 보면요, 사슴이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요, 사자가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 싸움을 하잖아요. 목숨 걸고 싸워요. 목숨 걸고 싸워요. 뿔이 빠지고요, 어떨 때는 죽어요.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요, 목숨 걸고 싸워요.
그런데요, 우리 인간의 싸움은요, 동물만도 못한 경우도 있어요. 좀 치졸해, 비급해, 우두머리가 되기 위한 싸움. 그냥 딱 맞짱 뜨는 이런 것도 없어. <laughs> 보면 약간 비급해. 여러분, 우리의 존귀함은요, 우리의 존엄함은요, 우두머리가 되기 위한 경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창세기 묵상하면서 살짝 묵상했던 말씀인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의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생령이 되었다라는 이 말씀 속에요, 이제 다른 동물들과 같은 생명의 활동을 하는 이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동물들과 차별점이 있어요. 뭐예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거예요. 생기가 뭐예요? 루아흐, 하나님의 영이에요. 우리의 다른 피조물들과의 구분점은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삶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이제는 이 모든 피조 세계를 향한 책임을 가진 존재로 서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켜라. 우리의 사명은요, 생존하고 우리의 자식을 돌보고 경쟁에서 여기서 살아남고 치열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사명과 새로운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임재를 통해서 가져야 되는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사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사흘 동안. 8절 보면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바울에게 있어 3일은요, 자기가 죽는 시간이에요. 자기가 죽는 시간. 이거 죽여야 돼요. 경쟁하면서 살아가려는 거. 자식 돌보고 생존하면서 여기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본능, 이게 죽는 시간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3일은요, 자기가 죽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삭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면서 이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갈등이 있지 않았겠어요? 되돌아갈까? 그냥 하나님 모른 채 그냥 해버릴까? 자기가 죽는 시간이었어요. 요나가 물고기에서 갇혀서 있었던 3일은요, 자기가 죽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를 죽이면요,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살아나요. 그리고 우리는요, 다른 이 세상 속에서의 동물적인 삶, 그것을 벗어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존귀함을 가지고 비로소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목표가 우리의 삶의 목표가 돼야 됩니다. 그냥 단지 치열하게 경쟁에서 이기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셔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목적, 그 목표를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을 세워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날아오르셨습니까? 날아오르셨습니까? 비상하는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으셨습니까? 없으십니까? 그러면 금요일 새벽, 금요일 기도 시간에 나오십시오. 끌고 다니지 말고요. 비행기. 그게 그냥 단 줄 알고 거기에 계시지 말고요. 날아오를 수 있도록 금요일 기도에 오십시오. 날아오르셨습니까? 날아오른 쾌감 거기에 붙잡혀 계십니까? 이제 제자훈련 받으십시오. 제자훈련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을 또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어떻게 목적지를 향해서 항해할 것인지를 배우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복되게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삶, 이 삶은 하나님의 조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비상하는 것이고 비상해서 우리의 목적지를 향해서 날아가는 삶, 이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삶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새로운 목적을 찾고 그 목적을 향해서 비상해서 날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